지연은 말하기를 좋아한다. 그 중에서도 사람들의 뒤에서 하는 뒷말을 특히 좋아한다. 솔직히 사람들 앞에서는 별로 자신도 없고 부끄럼까지 타는 성격이라 뒤에서 상대의 흠집을 말하는 게 지연에겐 큰 기쁨이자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이었다. 누군가는 음식으로, 누군가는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뒤에서 남 말하는 것처럼 재밌는 게 없지. 애초에 행동을 똑바로 했으면 뒷말 나올 것도 없으니 자업자득이고.
지연은 남에게 향하는 못된 말을 별거 아닌 양 치부하며 인간관계를 맺어갔다. 그러다 보니 험담의 정도가 점점 심해졌고 어느새 지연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험담의 1인자가 되고 말았다. 그런 까닭에 친구들은 물론 회사 동료들까지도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다.
웃기셔. 결국 남 험담할 일 생기면 날 찾아올 거면서.
지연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평소에 그녀를 멀리하던 사람들도 누군가를 격렬하게 비난하고 싶으면 어김없이 그녀를 찾아왔다. 그녀만큼 험담을 찰지게 잘하는 사람도 드물 테니까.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녀의 험담에 힘이 생겼다. 왜 그렇게 됐는지 그녀도 이유는 모른다. 어쩌면 썸을 타던 남자와 등산을 다녀온 날부터 그런 현상이 생긴 것 같기도 하다. 얼마 전 그녀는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와 두 번째 데이트를 하게 되었는데 하필 간 곳이 산이었다. 장소는 마음에 안 들었지만 워낙 괜찮은 상대였기에 지연은 등산 데이트에 응하고 말았다. 생각보다 분위기는 괜찮았다. 적어도 그 낯선 여자가 끼어들기 전까지는 말이다. 지연과 소개팅남은 산 정상까지 올라가 그녀가 정성 들여 싸간 도시락을 나누어 먹었다. 분위기는 더없이 좋았고 지연은 잘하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까지 했다. 그렇게 희망에 찬 마음으로 산을 내려가는데 우연히 소개팅남이 아는 여자를 만났다.
뭐야?
그런데 둘의 분위기가 묘했다. 예전에 사귀었던 사이 같기도 하고 소개팅남이 짝사랑했던 여자 같기도 하고 뭔가 애틋한 분위기가 둘 사이에 흘렀다. 마음이 불편해진 지연은 좀 떨어진 곳에 서서 두 사람을 관찰했다. 그때 낯선 여자가 소개팅남에게 명함을 주는 모습이 포착됐다.
저런 뻔뻔한 것 같으니라고.
순간 분노가 치민 지연은 산을 내려가는 여자를 향해 뒤에서 악담을 퍼부었다.
저런 것들은 따끔하게 혼을 내줘야 하는데. 내려가다 발목이나 똑 부러져라.
지연은 시원하게 악담을 퍼붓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소개팅남과 산을 내려왔다. 두 사람이 산 입구에 다다랐을 즈음
어? 저게 뭐야? 무슨 일이 생겼나?
지연은 앰뷸런스에 실려가는 한 사람을 목격하게 되었다.
어? 저 여자는 아까 내가 악담했던 그 여자?
소개팅남도 그녀를 발견하고는 곧장 앰뷸런스로 달려갔다. 상황을 파악하고 다시 지연에게 돌아온 소개팅남이 수심 가득한 얼굴로 말했다.
산을 내려오다 발목이 부러졌대요. 아, 어쩌다가.
그의 마음은 이미 지연이 아닌 그녀에게 넘어간 상태였다. 그 후로 소개팅남과는 자연스레 연락이 끊어졌다. 하지만 지연의 악담은 제대로 약발이 받기 시작했다.
김대리 저 인간은 감기도 안 걸리나? 꼴 보기 싫어 죽겠는데 월차 한 번을 안 쓰네.
이런 말을 하면 김대리는 정말 감기에 걸려 회사에 못 나왔다.
아유, 연주 쟤는 볼 때마다 남편 자랑이야. 정말 못 봐주겠네. 확 이혼이나 해버려라.
이렇게 소리내 악담을 하면 얼마 후 그 친구는 정말 이혼을 했다.
<laughs> 이거 뭐야? 내가 예언가라도 된 건가? 아니면 저주를 내리는 마녀? <laughs>
처음엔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지만 점점 악담의 수위가 높아지자 그녀조차도 부담이 되는 지경에 이르렀다.
아, 이걸 어째? 내가 시끄럽다고 했던 옆집 개가 내 말대로 진짜 죽어버렸네.
목숨까지 빼앗는 일이 생기자 그녀는 덜컥 겁이 났다.
아, 안 되겠다. 앞으로는 말 조심해야지. 이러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
하지만 못된 버릇은 쉽게 고쳐지지 않았다. 횡단보도를 걷다가 운전자와 다툼을 벌인 지연은 또다시 악담을 하고 말았다.
당신같이 경우 없는 사람은 없어지는 게 나아. 이 사회에서 사라져야 한다고.
운전자도 만만치 않게 그녀에게 독설을 쏟아냈다. 서로 악담을 퍼부은 후 그가 차를 출발시켰는데 다음 순간 대형 트럭 한 대가 무서운 속도로 달려와 그의 차를 뭉개버렸다. 운전자는 그 자리에서 숨졌고 그 모습을 눈앞에서 지켜본 그녀는 공포에 휩싸였다.
아, 진짜 죽기를 바란 게 아닌데.
그 일로 인해 지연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신이 한 말에 죄책감이라는 것을 갖게 되었다.
이대로는 안 돼. 여기서 멈춰야 해.
고민 끝에 지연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녀를 이해하고 아껴주는 대학 선배 민정을 찾아갔다.
선배, 내 말을 믿을지 모르겠지만 실은 나.
지연이 그간의 일을 털어놓자 민정 선배는 심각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믿기 힘든 얘기지만 네가 그렇다니까 사실이겠지. 어쨌든 우리 지연이의 유일한 단점이 험담하는 거였는데 더 이상 안 한다니 다행이네. 고마워, 선배. 역시 날 믿어주는 사람은 민정 선배밖에 없어.
한결 마음이 편해진 지연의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가 어렸다.
모든 버릇이 그렇듯 말버릇 또한 고치기가 정말 힘들었다. 안 하려고 해도 간혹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악담에 지연은 계속해서 자잘한 사고를 목격해야 했다. 그럴 때마다 지연은 괴로운 마음에 민정 선배를 찾아갔다. 그녀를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두려움도 사라졌다. 오늘 밤도 지연은 예정에 없이 선배의 집을 찾아갔다. 하지만 평소와 달리 반응이 없었다. 초인종을 여러 번 눌러도 마찬가지였다.
무슨 일이지? 어디 아픈가?
지연은 걱정을 하며 전화를 걸었다. 그제야 선배가 빼꼼히 현관문을 열었다.
지연아, 오늘은 좀 곤란해. 손님이 와 있어서. 손님? 누구? 혹시 남자?
지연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치솟았다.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 어쨌든 지금은 상황이 좀 그래. 선배, 나 너무 힘들어서 찾아왔는데.
지연은 일부러 슬픈 표정을 지어 보였다. 민정 선배가 곤란한 표정을 짓는데 집 안쪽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뭐해? 안 들어오고.
남자의 재촉에 민정 선배는 미안하다는 말을 남기고 문을 닫아버렸다.
어? 선배!
지연은 허탈한 기분으로 선배의 집 앞을 잠시 서성였다. 그러다 포기하고 돌아서며 자신도 모르게 말을 쏟아냈다.
나보다 저 남자가 더 중요하다 이거야? 아끼는 후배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이 상황에 연애를 한다고? 내 참 기가 막혀서. 결국 이제껏 날 대한 게 다 가식이었다는 거네. 그렇게 죽고 못 사는 남자면 그냥 콱 그 남자랑 죽어버려라. 의리라고는 없는 인간 같으니.
그날 밤 민정 선배와 남자는 원인 모를 화재로 죽고 말았다.
법적으로 문제될 것은 없지만 지연은 자신이 민정 선배를 죽인 거라 확신했고 그로 인한 괴로움은 상상 이상이었다.
다 같은 건 살 가치도 없어. 나를 알아주던 하나뿐인 사람을 그렇게 보내다니. 난 죽어도 할 말 없어. 이 세상에 살 가치가 없다고.
집에 틀어박힌 지연은 스스로를 향해 악담을 쏟아붓기 시작했다. 그렇게 3일 밤낮을 외치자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laughs> 좋다. 이번에는 내 차례구나. 산에서 널 처음 봤을 때 대단한 인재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생각보다 멘탈이 약하구나. 스스로에게 악담을 퍼붓는 건 이제 더는 다른 사람에게 악담을 할 가능성이 적다는 뜻이겠지. 그럼 네 뜻대로 보내주겠다.
산속에 숨어 있다가 지연을 알아보고 그녀에게 들러붙었던 악귀는 여러 사람의 목숨과 지연의 목숨마저 앗아간 채 다시 산속으로 돌아갔다. 악귀는 또 다른 숙주를 찾기 위해 눈을 번뜩이며 산을 헤매고 있다.